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진우입니다. 그동안 영상 업로드가 정말 뜸했습니다. 학교 시험도 빡빡하게도 했고 티가 날지 안 날지 모르겠지만 다이어트도 하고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바디 프로필도 찍었고 참 많은 것들을 한다고 유튜브가 살짝 뒷전이었던 것 같은데, 사실은 이 이전부터 꼭 하고 싶었던 컨텐츠가 있었어요. 재수 성공 썰풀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한 40점 가량이 올랐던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제가 겪었던 이야기들, 스스로 느끼고 깨달았던 것들을 공유함으로써 이제 인생에서 수능을 여러 번 치시게 된 분들, 이제 고2에서 고3 올라가면서 어떻게 수능을 대비해야 될지 막막한 친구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인증 없으면 주작이죠. 17학년도 수능 성적표입니다. 와, 과탐이 대박이죠. 3, 4가 이게 37점, 34점? 사실은 국영수 매기고 의대는 못 가겠다, 의대는 나가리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과탐을 매기기도 전에 이제 재수 결심을 했고, 그래서 과탐을 못 친 게 아쉽지도 않았어요. 아무튼 첫 번째 화려한 성적표입니다. 두 번째 18학년도 재수 후에 나왔던 성적입니다. 원점수가 국어 96, 수학 96, <laughs> 영어 2등급입니다. 절대평가인데 절대평가라고 공부를 안 했어요. 이거는 겸허하게 인정합니다. 과탐이 50, 50, 만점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략 40점 정도가 성적이 올랐고, 하지만 이렇게 드라마틱한 성적 상승 있기까지 스스로 정말 많은 고민을 했고 나름 치열하게 살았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그때 겪었던 이야기들, 저한테는 시행착오였지만 여러분들한테는 그 시행착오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뭐야? 첫 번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옛날에 이순신 장군님이 하셨던 말씀이죠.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질 수가 없다. 수능도 저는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 지피. 상대를 알아야 됩니다. 수능 시험 본질을 이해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실 겁니다. 수능 시험의 본질이 뭔데? 한번 얘기해봐라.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정해진 시간 내에 긴장된 상태를 안고 본인의 실력을 정확하게 발휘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가장 핵심이 되는 사항이라 생각을 했고, 이를 기반으로 스스로 학습하는 방법들을 쌓아 올렸던 것 같아요. 제 실제 <laughs> 얘기를 들려드리면 꼭 학교에 보면 그런 애들이 있어요. 어렵고 두꺼운 문제 좀 막 이렇게 끼고 다니면서 막 끼고 다니거든요. 그러면 주위에서 쟤는 저런 문제 푸나 봐 막 이러면서 막 부끄럽지만 그 시선 자체를 좀 즐겼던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 문제가 막 그런 거였어요. 서울대학교 학생들 몇 명이 모여서 출제한 문제다. 물론 그런 문제가 별로다, 안 좋았다 라고 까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간과했던 게 있어요. 막 그런 문제들을 풉니다. 푸는데 과학 같은 문제를 한 문제 푸는데 20분 걸렸어요. 20분 동안 그 문제를 잡고 앉아 있는 거죠.
물론 깊게 고민하고 하는 것은 가치가 있는 행동입니다만 수능 시험에서 한 문제 20분? 어림도 없습니다. 그냥 틀리는 겁니다. 우리는 시간이 정해져 있음을 분명히 기억을 해야 해요. 첫 번째 수능을 치기 전에 제가 물리를 잘하는 줄 알았습니다. 단단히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모의고사 시험에 1등급 계속 꾸준히 나오고 물리 잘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어림도 없죠. 아까 보셨죠? 이 성적표. 네. 수능 물리 37점 나왔습니다. 받았던 모든 성적 중에 가장 수능을 못 쳤고요. 참 스스로 나름 충격이었죠. 아무튼 결국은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보통 흔히 시간 관리라 하면 그런 걸 해요. 모의고사를 풀어서 실전 감각을 기른다, 시간 관리하는 법을 기른다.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물론 도움이 되긴 하죠. 하지만 제가 했던 방법이 있었어요. 자, 수학을 먼저 예를 들어 볼게요. 일단은 저희 때는 27문제가 풀기 수월한 문제들 였고 세 문제가 정말 어려운 킬러 문제들이었어요. 저는 재수 때 그래도 어느 정도 수학의 실력의 궤도에 올라와 있는 그 단계에서도 상대적으로 쉬운 문제들, 2, 3점짜리 문제들을 꼭 하루에 30분씩 풀어줬습니다. 그럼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냐? 대부분 사실 맞추죠. 이게 틀릴 경우는 뭐 가끔 실수를 해서 틀리는 경우도 있지만 문제가 뭐 심각하게 어려워서 뭐 풀겠다 이런 문제들은 절대 아니었는데 그 문제들을 매일 꾸준히 푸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슨 효과가 있는가? 아는 거 푸는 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능은 정해진 시간 내에 얼마나 문제를 잘 푸느냐가 핵심 싸움입니다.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면 처음부터 수학 30번까지 끝까지 다 풀었어요. 근데 5문제를 못 풀었더라고요. 목표는 96점 아니면 100점인데 5문제를 못 풀었다? 그때 딱 아찔했습니다. 남은 시간을 봤어요. 1시간이 남았더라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40분 만에 다 풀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5문제도 문제를 풀어내려가고 문제를 파악하는 과정에서 막히면 무조건 바로 넘어간 문제들이 5문제였어요. 그러니까 문제에 대한 어느 정도의 파악은 끝났고 문제 풀어가는 방향에 있어서 살짝 오차가 있었던 케이스겠죠. 딱 1시간이 남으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 아, 나 이거 정신 차리면 할 수 있겠다. 시간을 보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그때 만약에 30분이나 뭐 20분이 남았다 쳐봐요. 자신감이 생겼을까요? 큰일 났다. 더 달달달 떨면서 5문제 다 못 풀었을 겁니다. 저는 2, 3점짜리 상대적으로 쉽고 우리가 등한시하기 좋은 문제들을 매일 푸는 연습을 했어요. 하루에 20, 30분 투자하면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어려운 문제들을 풀 시간적 여유를 굉장히 많이 확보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제가 안정적인 수학 점수를 받을 수 있던 배경이고요. GP, 상대를 안다? 수능 시험의 본질이 뭔가를 스스로 끊임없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에 맞는 스스로의 학습법을 설정을 하고 실천에 옮겨서 효과를 봤고요. 세 번째, 긴장된 상황 어떻게 컨트롤할 것인가. 수능은 긴장될 수밖에 없어요. 보통 막 그럽니다. 막 마인드 컨트롤 한다고 막 명상도 해요. 막 명상도 해보고 청심환도 먹고 큰 효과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효과가 있는 분도 있겠죠. 근데 저는 없었습니다. 넌 어떻게 했냐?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긴장된 순간에서도 본인의 실력을 발휘한다. 정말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자기를 믿어야죠. 자기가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인데 자기를 안 믿으면 누가 자기를 믿어주겠습니까? 스스로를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확신합니다.
반복이 확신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일상이 반복되거나 어떤 특정 행위를 반복을 하면 막 그런 말하죠. 눈 감고도 하겠다. 나한테 정말 익숙한 거니까 눈 감고도 하죠. 생활의 달인 같은 거 보면 예를 들어서 만두 빚는 달인이 나온다. 뭐 눈 감고도 하죠. 한 손으로도 막 시키고 막 눈 감고도 시키고. 물론 주작 논란이 많긴 정말 손이 빠르시잖아요. 그럼 손이 왜 빠르냐? 어떻게 그렇게 달인이 될 수 있었느냐? 반복이 확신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자신이 확실히 안다라는 분야에 있어서 절대 대충하고 넘어가고 등한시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끊임없이 반복을 함으로써 그게 확신이 된다면 불안한 수능 시험장에서도 본인 실력을 확실하게 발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반복을 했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실 건데, 일단은 이 이야기는 따로 영상으로 제작을 하고 싶어요. 아까 50점, 50점 둘 다 만점을 받았던 과학탐구 같은 거는 수능 특강만 10번 이상 풀었습니다. 아무튼 이 이야기는 다른 영상에서 따로 다뤄보도록 하고, 긴장된 걸 어떻게 떨치느냐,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된다. 그럼 확신을 어떻게 만들 거냐, 반복이 만들어준다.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피지기면 100전 100승 챕터에서 드리고 싶은 마지막 이야기인데요. 모든 상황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 또한 긴장을 떨치는 것의 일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저는 어떤 것까지 했냐, 이제 수능 시험 날 배가 아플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모의고사 칠 때 전날 불닭볶음면 한 두세 개를 먹고 잡니다. 그럼 다음날 배가 안 아플 수가 없는 구조죠. 그 상황에서 내가 시험 중간에 배가 너무 아파서 화장실을 갈 수밖에 없다. 그 상황에서 감독관한테 어떻게 얘기를 하고 어떻게 갔다 올지 그것까지 미리 다 생각해 놓는 겁니다. 심지어 컴싸를 이렇게 뒀다가 떨어뜨릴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지 사실 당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들을 생각을 해서 대응 매뉴얼을 다 만들어 뒀었습니다. 이거는 뭐 본인의 습관, 스스로가 제일 잘 아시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대응 매뉴얼을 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P에 대한 얘기만 참 이렇게 많이 길어졌는데요. 지기 얘기를 하겠습니다. 나를 알아야 돼요. 참 이게 많은 얘기를 하고 싶은데 모든 일은 철저한 자기 객관화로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나를 알아야 돼요. 소크라테스가 그럽니다. 너 자신을 알라. 사실 뭐 내가 나를 알지 누가 나를 알아? 뭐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제가 재수를 거치면서 이 말을 확실히 알았습니다. 철저한 자기 객관화, 스스로가 스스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만이 효율적인 학습과 성적 상승을 담보한다 생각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언제 집중이 잘 되는지 스스로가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새벽에 그렇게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자정에서 새벽 넘어가는 그 새벽 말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는 공부가 저한테는 참 많은 도움이 됐었습니다. 고등학교 당시까지만 해도 아침에 가자마자 복도에 불 다 켜고 교실 문 따고 들어가고 교실 문 환기 다 시키고 이러면 시원한 바람 팍 들어오거든요. 그 조용한 교실에서 혼자 공부하는 걸 참 좋아했어요. 그때 깨달았던 내용들 아직까지 기억이 납니다. 그때 와, 이거 무슨 말이지? 어떻게 풀어야 되지? 치열하게 고민했던 것들이 아직까지 생생할 정도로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만큼 그 시간대에 집중이 잘 됐다는 거겠죠. 그 시간대를 찾아야 합니다.
저는 아침이었고 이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뭐 강요는 하지 않겠지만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전 좋더라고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두 번째로 효율적으로 공부하자. 시간 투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스스로가 스스로를 알아야 된다 했잖아요. 내가 어떤 점이 부족하고 어떤 점을 잘 하는지를 명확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사실 고등학교 때 보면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 있었어요. 아침부터 진짜 막 완전 새벽 2시까지 막 정독실에서 막 공부하고 막 잠이랑 공부밖에 안 한다 싶은 친구가 있었어요. 몇 명 있었죠. 머리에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래도 결국은 아쉬운 성적을 받아내더라고요. 물론 정말 노력했죠. 누구보다 노력했죠. 아쉬운 성적을 받았던 이유는 공부의 효율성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미 알고 있는 게 이만큼이고 채워야 될 게 이만큼이에요. 그럼 당연히 우리 시간 투자는 여기다 할 수밖에 없겠죠. 우리가 모르는 내용, 우리가 부족한 내용에 시간 투자를 해야 되는데 아는 거에, 그리고 심지어 수능에 출제되지 않을 것 같은 부분에 너무 많은 시간들을 투자하고 있다는 거. 스스로가 뭐가 부족하고 뭐가 부족하지 않고 난 뭘 잘해, 난 뭐가 부족해, 이걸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스스로가 공부한 내용들, 수능에 나오는 문제들, 그리고 스스로의 지식들에 대해서 모든 것이 통제가 되면 어느 경지가 이르냐, 마킹을 하죠. 마킹을 딱 합니다. 톡톡톡톡 마킹을 하고 펜을 이렇게 딱 내려놔요. 펜을 이렇게 딱 내려놔요. 내려놓으면 아, 나 이번 시험 몇 점, 이렇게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사실 맞는 거죠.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지식으로 확실하게 풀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이 정도 지식으로 반 정도밖에 못 풀었지만 그래도 객관식이니까 맞췄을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더 틀릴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다. 내가 문제를 대하는 과정에서 내 지식을 얼마나 정확하게 잘 활용을 했는지 100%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그렇게 강조하고 싶은 철저한 자기 객관화입니다. 소위 메타인지라고 하죠. 메타인지와 관련된 내용을 한번 네이버나 어디든 한번 찾아보시고 저도 이 내용과 내용을 또 따로 빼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스로 확실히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효율적으로 시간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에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하고 잘 아는 부분은 그래도 짧은 시간 투자해서라도 그걸 더 반복을 하면서 강화를 시키고 효율적으로 시간 분배를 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게 두 번째 챕터입니다. 선택과 집중. 보통 수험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막 그런 거예요. 막 스톱워치 막 이런 거 들고 다녀요. 아, 이건 에어팟인데 아무튼 스톱워치 막 들고 다니면서 인증해요. 순 공부 시간이 막 16시간이다. 와, 와, 너 오늘 열심히 했다. 막 잘했다. 스스로 막 대견해 하죠. 저는 솔직한 말씀으로 순공 시간 그렇게 막 목매는 거 허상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게 앉아있고 스스로 집중하는 시간을 체크하는 건 좋죠. 하지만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내가 오늘 정말 알차게 공부했는가, 정말 내가 내 시간을 확실하게 100% 활용했는가를 따지려면 순공 시간을 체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당신은 뭘 체크를 해야 그렇게 되냐 물어본다면 자기 전에 이렇게 딱 눕죠. 딱 눕습니다. 누웠을 때 오늘 공부 물리의 1-1단원 무슨 내용을 공부했어. 그러면 그 내용에서 내가 오늘 알게 된 개념이라든지 문제를 풀면서 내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내가 가지고 있던 오개념이 뭔지, 그리고 이 문제를 풀 때 나는 이 방법을 풀었는데, 아, 오늘 학교나 학원에서 배웠는데 이런 방법도 있었네, 이런 새로운 지식들 있죠. 어제 내가 알지 못했지만 오늘의 나만 알고 있는 그 내용, 그 내용이 자기 전에 눈을 감았을 때 머릿속에서 많이 떠오를수록 그것이 스스로 획득한 지식이고 앞으로 써먹을 수 있는 지식이고 늘어난 실력에 대한 양을 보증할 수 있겠죠. 하루에 16시간 순공 찍으면 뭐합니까? 눈 감으면 기억이 나는 게 없는데 순공 시간에 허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내가 공부를 얼마나 알차게 했는지를 판단하고 싶으면 자기 전에 고민해보세요. 아, 나 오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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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웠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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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했고 이런 것, 그게 많이 기억이 나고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나가 알고 있는 지식이 더 많을수록 그날 공부는 정말 열심히 한 겁니다. 그렇게 오늘의 공부량을 판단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선택과 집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전 놀 거 다 놀고 뭐 수능 잘 봤습니다. 보통 재수나 입시 공부를 하면서 1대 악이 있어요. 1대 악. 막 3대 악, 4대 악 아닙니다. 1대 악이 있어요. 뭔지 아시나요? 보통 막 연애입니다. 연애하면 수능 망한다. 재수학원 가면 선생님들이 그래요. 연애하지 마라. 부끄럽지만 전 했습니다. <laughs> 전 했고, 아무튼 그러고도 성공했습니다. 그 대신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그렇게 연애 시간을 투자를 했지만 저 학원에서 별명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별명이 저는 몰랐어요. 저는 학원 다 끝나고 이제 담임 선생님이랑 이야기하다가 알게 된 건데 별명이 스님이었습니다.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 당시 대각의 모습이거든요. 머리 보입니까? 이렇게 머리를 밀고 학원에 다녔고, 그래서 제 별명이 스님이었대요. 저 묵언수행도 했거든요. 하루 종일 학원에서 말을 안 했습니다. 맨날 제 앞자리 앉아가지고, 얼마나 제 앞자리냐, 교탁 바로 옆이나 교탁 바로 앞. 열심히 수업하는 선생님들이 막 침을 튀겨요. 막 튀기거든요. 침 맞는 자리 이렇게 침 맞아가면서 수업 듣는 거예요. 그 자리에 앉아서 머리 밀고 매일같이 묵언수행하면서 공부를 했어요. 학원 들어갈 때와 학원 나갈 때까지 밥 받을 때 <laughs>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주세요. 반찬 좀 더 주세요. 이 얘기밖에 없었고, 뭐 그냥 담임 선생님이랑 나누는 대화, 이 정도가 학원 안에서 했던 대화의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선택과 집중, 내가 필연적으로 입시를 하는 과정에서 인생에서 놓치고 싶지 않은 부분들이 존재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런 게 있을 때는 선택과 집중 확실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놀 때 놀고 할 때 하면 뭐 연애하고도 재수 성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정말 이거는 강조하고 싶고 지금까지 인생에도 영향을 미치는 건데, 아프면 지는 싸움입니다. 몸이 아프잖아요. 그날 일주일 날리는 거예요. 일주일 날리고 시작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재수 초반에 이제 감기 몸살이 걸려가지고 집중도 안 되고 힘들잖아요. 학원에 갇혀가지고 쉬지도 못하고 한번 아프고 난 뒤에 너무 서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손을 병적으로 씻었습니다. 손을 병적으로 씻고 화장실 갈 때마다 손을 씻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물을 정말 많이 마셨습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뭐 당연히 건강에 좋고 면역력에도 좋은 거 아시죠? 근데 물 많이 마시면 단점이 화장실을 자주 갈 수밖에 없어요. 어? 화장실 자주 간다? 아까 말했죠. 화장실 갈 때마다 손을 씻었다고. 손 자주 씻고 물 많이 마시면 화장실 자주 가요. 또 손을 더 자주 씻게 돼요. 아플 이유가 없습니다. 초반 이후로는 지금까지 대학 지금 3년차, 4년차를 앞두고 있는 지금까지 감기 몸살이 걸린 적이 없습니다. 네, 그때 습관이 지금까지 잘 이어져 온 것 같아요. 두 번째, 아픈데 몸만 아픈 거 아니잖아요. 사실 입시하는 과정에서 마음이 참 많이 아픕니다. 저 또한 힘든 일들이 정말 많았고, 하루는 <laughs> 진짜 지금 생각해도 참 어이가 없기도 하고 한편으로 속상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뭐냐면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진짜 너무 하기 싫었어요. 근데 그때가 수능 D 60일, 50일 이 정도 얼마 안 남은 시즌이었단 말이죠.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너무 하기 싫은데 해야 되잖아요. 학원을 뛰쳐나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공부가 너무 하기 싫다는 마음과 공부를 해야 되는 강박이 막 이렇게 충돌이 되니까 와, 진짜 이렇게 눈물이 쭉 나더라고요. 책 위에. 와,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그때 당시에 이제 담임 선생님한테 찾아갔습니다. 교무실 가가지고 너무 힘들다, 그냥 그때 제 상황들을 말씀을 드렸죠. 근데 뭐 별건 없고 그냥 공부하기 싫다는 거죠. 그래서 담임 선생님 붙잡고 진짜 교무실에 막 그때 이제 줄 서 있어요. 이렇게 질문 온다고 책 들고 줄 서 있는 학생들이 정말 많았는데 부끄러운 줄 모르고 거기서 폭풍 오열을 했습니다. 폭풍 오열을 한번 하고 나니까 또 마음이 낫더라고요. 이렇게 해소를 그때 그렇게 했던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제가 원래는 베개 머리를 대면 바로 잠드는 사람이에요. 업어가도 모릅니다, 잠들 때는. 근데 불면증이 왔습니다. 한 새벽 4시인가 5시까지 잠이 안 와가지고 학원 갈 시간이 뭐 두세 시간밖에 안 남았잖아요. 새벽 4, 5시면. 그래서 가방 챙겨 나와가지고 24시간 카페 가서 꾸벅꾸벅 졸면서 인강 듣다가 24시 뼈해장국 집에서 뼈해장국 먹고 학원 갔던 기억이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참 마음도 많이 아픕니다. 이렇게 입시를 하다 보면. 왜냐면 내가 이렇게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노력을 하는데 100% 보장이 없잖아요. 이렇게 내가 열심히 하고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한다고 해도 대학 보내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이러한 불확실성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들었었고 마음이 아팠던 기억도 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저는 개인적으로 야구를 매우 좋아해요. 사투리 쓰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부산 사람이고 롯데 자이언츠 팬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서울에서 재수를 했는데 잠실 야구장까지 그냥 혼자 가가지고 팩소주 이렇게 빨면서 홈런볼 먹으면서 야구 응원하다 오고 막 그랬던 기억도 납니다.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잠밖에 안 잤던 것 같아요. 주말 자습은 한 20%도 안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주말엔 자고 아니면 단과 수업 들으러 잠깐 갔다가 이 정도로 스스로한테 확실한 휴식을 주는 편이었고요. 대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원에 들어가서 나올 때까지는 묵언수행을 했었습니다. 이처럼 스스로 마음이 많이 힘들 때 탈출구를 스스로 잘 찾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지 안 되셨을지 아직 잘 모르겠고 궁금하기도 한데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든지 아니면 이런 내용에 대해서 당신의 생각이 궁금하다 이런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반영해서 다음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첫 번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입니다. 어떤 게 수능시험의 본질인가 스스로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제가 생각하는 것은 정해진 시간 내에 긴장된 상태로 본인의 실력을 발휘하는 것이 수능시험의 본질이라고 저는 정의 내렸고, 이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다 생각하니까 그 본질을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서 공부를 할 것인가 학습 전략을 세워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기, 스스로를 잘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본인이 제일 잘 압니다. 거기에 맞춰서 학습 전략을 세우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죠. 그리고 선택과 집중 정말 중요합니다. 스스로 포기할 수 없는 가치가 분명히 존재를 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능 잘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아프지 마십시오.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힘들고 긴 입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